박사 역을 했던 저 친구가 내 아들이다. 고윤이지만 본명은 김종민이다. 내 아들이다.
네.
그걸 이야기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때부터 상당히 그 많이 그 지금 이제 그 이후로 국제시장이 뭐 꼭 그 때문에 히트 친 건 아니지만 공전에 그 상당히 그 히트를 치면서 많은 분들이 저기 꽃분이 가게, 저기, 저기 놓습니다만 꽃분이 가게를 찾아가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.
예.
아, 여기 김무성 대표의 아들도 놓은 영화다. 영화를 찍은 곳이다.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이제 부산 시민들 사이에서 인구 해자되면서 그 아들이 가지는 그 영향력이 상당히 나름대로 커진 거죠.
네.
이걸 갖다가 지금 김무성 대표 입장에서는 안 써먹으려도 안 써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.
또 국제시장이 부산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장소기도 하고요.
뗄 수 없는 거죠. 장소.
자, 그런데 이종구 국장님, 처음에는 연기 자체를 반대했다고 김무성 대표가 소개한 적도 있고요.
네네. 네네. 네네.
나중에 이 아들이 스타가 되니까 사투리를 내가 가르쳤다. 이렇게 소개됐죠?
예, 반대했다가 찬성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사실 본인도 정치에 입문하려고 했을 때 아버지, 전남방직 그 창업주이신 아버지가 굉장히 반대를 했습니다. 그런데 또 그걸 고집해서 자신이 정치인이 됐거든요. 그런데 이제 자신의 아들이 배우가 되겠다고 왔을 때 자신도 역시 반대를 한 겁니다. 그러나 자신이 아, 내가 정치를 하고자 했을 때 반대를 무릅쓰고 정치에 입문했듯이 아들도 한번 밀어보자 하고 믿어보자 해서 이제 배우의 길로 들어서게 했거든요.
예.
근데 이 아들이 정작 부산 사투리를 잘 못한답니다.
아.
근데 그 부-, 국제시장 말고 그 전에 친구라는 유명한 부산 영화 있지 않습니까?
네.
거기에 이제 오디션도 보고 여기 저기 오디션도 봐야 되는데 부산 그 사투리를 못 쓰니까 아버지한테 특별히 가회를 해서 그 부산 사투리를 배웠다는, 자기가 가르쳐줬다는 그런 자랑스러운, 사실 엑스트라 엑스트라였지만 말씀하실 때 엑스트라 아니거든요. 근데 굉장히 그 말씀하신 거에 아들을 자랑스러워하는 그 느낌이
이게
네.
배어있죠.
예, 재밌는 게요. 사실 어제까지도 유승민 의원의 딸 유담 씨가 아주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.
네.
그런데 국제시장 얘기하고 하면서 김무성 대표가 아들을 사실 안 그런 거 같이 얘기하면서 굉장히 띄우고 있어요.
작년에 미국 가서도 한참 아들 얘기했지 않습니까?
예, 예. 그래서 사실은 그 전에 좀 뒤로 보면은 옥새 투쟁 전에 온갖 언론들이 다 유승민 의원의 스포트라이트가 있었어요.
네.
그런데 그때 옥새 파동을 하면서 김무성 대표가 그 뉴스를 뺏어왔거든요. 이러면서 교묘, 아주 묘하게 유승민, 어, 의원과 김무성 대표 간에 이 여권 내에서 일, 일정 정도의 긴장과 경쟁 관계가, 어, 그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이세까지, 딸과 아들까지 이어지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어요.
딸과 아들.
그래서, 어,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좀 그런 면에서도 재밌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조금 뒤에 저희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만 이번 총선엔 딸과 아들뿐만 아니라 조카들까지 지금 막 뛰고 있습니다. 총동원령이 내렸다. 이렇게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. 자, 우리 김무성 대표의 아들 고윤 씨 얘기를 했으니까요. 연예인 가족의 아들 하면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이 있습니다. 바로 김을동 서울 송파병 후보의